대표님!
어, 보혜씨 왔어.
대표님 오늘도 빨간색 목도리 끼셨네요?
아, 크리스마스잖아. 원래 십이월은 빨간색이지. 산타 할아버지 모자도 빨간색이고 루돌프 사슴코도 빨간색이고. 그래서 사실은 내가 오늘 십이월에 맞는 노래 또 하나 만들었어. 우리 주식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만들었는데 한번 봐봐. 괜찮은가 노래? 아, 아, 아. 제목은 상한가 올라야. 상한가 올라. 뭐 음은 내가 생각한 건데 또 뭐 비슷한 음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약간 달라. 뭐 내가 약간 두 음 낮게 부르거든. 자, 시작한다. 하나, 둘. 찌라시 보고 매수했는데 상상만 해도 짜릿하구나. 주가 움직여 상승 나오니 타고 싶던 스포츠카 보러 가야지. 헤이! 상한가 올라라. 상한가 올라. 우리 종목 빨리 올라. 상한가 올라. 상한가 올라라. 상한가 올라. 대박 재료 터지면서 연속 상한가. 와! 크리스마스 선물 드렸습니다. 이 노래 다섯 번만 들으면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 중에 올해 아직 보름 남았죠? 보름 안에 상한가 갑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누르면 당연히 가겠죠. 화이팅!
아!
상한가 올라라는 노래고요. 하여간 여러분들에게 제가 부자의 기운을 드렸습니다. 상한가 화이팅!
이 영상의 제목 또는 언급되는 종목은 시장을 분석하기 위한 종목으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절대 추천 종목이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사실 거래소 지수랑 코스닥 지수는 오늘도 그냥 보합이라고 보시면 돼요. 거래소는 뭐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대 하락, 코스닥은 일 퍼센트, 영 점 일 퍼센트 상승이니까 뭐 큰 상승 하락이 아니고 그냥 보합 마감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지수는 계속 그런 상태다. 어, 어, 떨어질 것 같은데 안 떨어지는, 그렇다고 또 강하게 올라가기도 힘든 그런 날이 지금 이번 주 계속 되고 있습니다. 어, 이거 아까 크리스마스 분위기 내려고 냈는데 좀 답답하네요. 이거 사실 이 목도리, <laughs> 이 목도리에 대한 기억이 있네요. 이걸 목도리를 이렇게 하고 갔는데 어떤 분이 술자리에서 이걸 보고 영창 피아노 건반이 있는 것 같다고 그래갖고 그날 술 먹으면서 하루 종일 영창 피아노 영창 그거를 백 번도 더 했어. 백 번도. 근데 그 이후로 이걸 볼 때마다 그게 생각이 나. 영창, 영창 피아노. <laughs> 근데 어쨌든 제가 그 정도로 빨간색을 좋아합니다. 오늘 시가총액 비중이 큰 종목들 중에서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오늘도 보합으로 시장을 잘 버텨주는 역할을 했고요. 시-, 심지어는 시가총액 삼 위인 엘지화학도 오늘 일 퍼센트대 상승, 그리고 뭐 셀트리온, 삼성 에스디아이 이런 종목이 상승이 나오긴 했지만 큰 상승은 아니죠. 뭐 영 퍼센트대니까. 일 퍼센트 이상의 상승은 엘지하고 뭐 삼성전기 뭐 이 정도가 일 퍼센트 이상 상승이었고요. 좀 더 내려보면 사실은, 어, 좀 괜찮은 상승이었다 싶은 건 엘지 디스플레이 하나 있습니다. 엘지 디스플레이가 오늘 오십이 주 신고가 강하게 돌파했죠. 오십이 주 신고가 강하게 돌파하면서 칠 퍼센트 상승. 그래서 시가총액 지금 십 조 이상, 그러니까 탑 텐 애들이 좀 밀리면서 십 조 이상, 뭐 시가총액 한 이십, 삼십 위권 애들이 막 움직임이 나왔죠. 근데 지금 오늘은 시가총액 사십사 위인 엘지 디스플레이가 또 한 칠 퍼센트 움직였다라는 건 계속 순환매가 돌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한 놈이 계속 강, 강하게 가는 게 아니고 걔들이 쉴 때 딴 애들이 가고 딴 애들이 가고 이런 움직임이 지금 포착되고 있습니다. 거래 대금에서는 오늘 거래대금 상승, 거래대금 순위가 높았던 애들 중에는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 셀트리온은 여전히 거래대금이 삼성전자 다음으로 높고요. 오늘 이제 눈에 띄는 건 엔젠바이오예요. 그래서 엔젠바이오는 신규 상장 종목이죠. 신규 상장 종목에서 윗꼬리가 살짝 나오긴 했지만, 어, 신고가 치는 신규 상장 종목이 거래가 오늘 칠천오백억이 들어와 있다. 시가총액은 사천사백억인데 그럼 시장이 어디에 있다? 제약바이오 그리고 신규 상장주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 종근당바이오도 에스씨엠 생명과학도 모두 다, 어, 제약바이오주죠. 그 밑에 신풍제약, 오텍, 부광약품, 퀸타매트릭스 모두 다 신규 상장주 또는 제약바이오주예요. 특히 퀸타매트릭스랑 엔젠바이오는 제약바이오면서 신규 상장주라고 보시면 돼요. 에스씨엠 생명과학도 마찬가지고요. 음, 여기까지 보시고 전체 종목으로 한번 볼까요? 전체 종목에서는 오늘 역시 신규 상장주가 강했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게, 명신산업 같은 경우에 상장된 지 이제 거래일수로 칠 일밖에 안 됐는데 이 종목이 뭐라 그랬냐면 이차전지 관련주라 그랬죠. 그래서 상장을 좀 잘 맞춰갖고 되, 된 느낌이 들고요. 뭐 이차전지가 워낙 좋을 때니까 그래서 오늘 상한가를 치면서 또 신고가를 쳤고, 인바이오도 사실은 삼 일차잖아요. 그래서 어, 신규 상장주가 진짜 좋네? 그러면은 뭐 직접 한번 보면 되죠. 신규 상장주가 왜 이렇게 좋지? 보세요. 거래소 가장 최근 뭐 이티에프 상품 말고 가장 최근 신규 상장주는 명신산업밖에 없어요. 그죠? 그러면 코스닥에서 신규 상장주 리스트를 보세요. 티엘비는 어제 상, 어제 상장된 건데 오늘 팔 퍼센트 상승, 인바이오는 상한가, 엔젠바이오는 십오 퍼센트, 퀸타매트릭스는 십사 퍼센트, 좀 더 내려가면은 뭐 티엔엘 팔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거의 한 십일월 이후 상장된 종목들, 특히 십이월 이후 상장주는 움직임이 굉장히 좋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클리노믹스도 오늘 좀 윗꼬리 달긴 했는데 뭐 이런 종목들 좀 주의 깊게 볼 필요 있을 것 같아요. 신규 상장주 종목 중에 아직 신고가 못 치고 이렇게 조정받고 있는 종목들 왜냐면 퀸타매트릭스, 엔젠바이오, 인바이오 뭐 이런 애들이 공통점이 신규 상장되고 신고가를 친 종목이니까 아직 못 친 애들은 좀 볼 필요가 있다, 뭐 이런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거죠. 상한가 종목 중에 신규 상장주가 인바이오하고 명신산업이 있고요. 뭐 엘아이에스나 라이브파이낸셜, 휘닉스 소재, 미코바이오메드 이제 자체 재료로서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자기 재료에 의한 상한가 종목들, 그리고 아까 봤던 신규 상장 종목들, 그리고 제약바이오주들, 뭐 요 정도 애들이 지금 들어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좀 눈에 띄는 그동안의 특징주라고 설명드렸던 애들 중에 좀 연속성이 있는 애들을 또 보면 현대오토에버는 제가 관심주 또는 뭐 특, 시장 특징주로 한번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현대오토에버에 정의선 회장의 지분이 있다라는 거, 그리고 또 그거를 연관지어서 현대글로비스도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 설명을 한번 드렸었고요. 한화 시스템 같은 경우에 오늘 팔 퍼센트가 올랐네요. 한화그룹주 중에서 팔 퍼센트가 오른 종목이 하나 나왔고, 어, 전체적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 정도의 분위기예요. 어, 제약바이오주, 그리고 신규 상장주. 거기서 좀 더 말씀드리면 저는 대선 관련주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대선 관련주는 점점 그 시기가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개별주에서는 대선 관련주, 현재 이재명, 윤석열 이렇게 좀 경합 보이고 있으니까 시장, 주식시장에서 그걸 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역시 거래소와 코스닥 둘 다 보합권이었고요. 그 보합권이라는 사실이 좋게 보면 야, 시장 진짜 강하다. 안 좋게 보면 야, 떨어질 때 됐는데 버티네. 뭐 이렇게 두 가지로 동전의 양면처럼 볼 수 있고, 시가총액 상위 그룹도 보합이니까 특별히 막 오르고 떨어진 게 뭐 top 텐, top 이십, top 삼십까지도 보이지가 않아요. 시-, 시-, 거래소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에. 근데 사십사 위 정도 가니까 엘지 디스플레이가 오 퍼센트 이상 올랐죠. 그리고 한국타이어도 오 퍼센트 이상 올랐더라고요. 그래갖고 좀 내려와 있다. 시가총액 이십 조 위에 애들이 못 움직이니까 십 조, 오 조 이렇게 내려온다라는 걸 좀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고, 그리고 그렇게 내려온 다음에 결국은 개별주까지도 움직이는 장은 분명히 올 것이고, 개별주가 움직인다면 어, 뭐 코로나 관련주는 당연한 것이고, 코로나 관련주는 아직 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코로나 관련주, 거기다가 최근 신규 상장주, 거기다가 대선 관련주까지 이렇게 흐름을 좀 지켜보실 필요 있고, 거래 대금 쪽으로 보면 압도적으로 제약바이오의 거래 대금이 많습니다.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하고, 도레미, 도레미파솔라시도레. 나는 십 년 안에 백억 부자 될 거야.
나는 십 년 안에 백억 부자 될 거야. 이세무사 부자 공식 지하라면 돼.
이세무사 부자 공식 지하라면 돼. 팡팡팡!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모두 부자 되세요. 파이팅!
안녕하세요. 운전하시면서 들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신해서 시황톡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정윤입니다. 십이월 십오일 열한 시입니다. 거래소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 하락, 코스닥 딱 보합입니다.
어제 미증시 그리고 현재 아시아 증시 모두 약보합을 보이고 있습니다. 거래소 시총 상위에서는 엘지 디스플레이와 한국타이어가 오 퍼센트 이상 상승하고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마이너스 조정 보이고 있습니다. 코스닥 시총 상위에서는 반도체 관련주인 원익 아이피에스, 동진쎄미켐, 이오테크닉스 등 삼 퍼센트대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체 종목 상승률에서는 명신산업, 인바이오 두 종목 상한가입니다. 두 종목은 모두 최근 신규 상장주라는 점에서 최근 신규 상장주를 검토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십이월에 신규 상장주만 적어보면 티엘비, 인바이오, 엔젠바이오, 퀀타매트릭스, 명신산업, 클리노믹스, 포인트모바일, 앱코, 엔에프씨이며 주가 흐름을 보면 지수 대비 훨씬 높은 상승률을 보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지수가 조정권에 들어갈 경우 대선 관련주, 신규 상장주, 반도체나 이차전지 소부장, 중소형주 등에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여기까지 정리합니다. 오늘의 한줄평, 주식시장은 새로운 것을 좋아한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